안녕하십니까. 자, 삼월 팔일, 자, 금요일입니다. 어, 오늘 이번 주장이 끝났고요. 어, 다섯 시 반인데요. 오후. 어, 오늘 장은, 어, 아침에 기술적 반등이 오전 중에 들어올 걸로 봤는데요. 어, 기술적 반등이 오전장에는 들어왔었습니다. 자, 종목별로 시초가에서 기준을 잡고 쭉 들어오다가 다시 오후장에 되밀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되밀렸다는 얘기는 지금 하락의 에너지가, 하락의 압력이 강하다는 얘기거든요. 그렇다면 다음 주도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다음 주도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자, 어쨌든, 어, 제가 삼월 달은, 삼월 달은 쉬어가야 될 달이기 때문에 충분히 현금 확보를 하셔야 됩니다. 현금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지금 아마 회심의 미소를 짓고 있을 겁니다. 자, 현금을 가지고 계시면서 충분히 조정을 받은 다음에 바닥이 어느 정도, 어, 바닥 확인 시그널이 나오면 그때 매수하셔도 늦질 않습니다. 자, 저는, 어, 어제 말씀드린 그 빅포 있었죠. 자, 엘비세미콘, 그 다음에 에이치디 테크놀로지, 그 다음에 에코 마케팅, 그 다음에 아이에이치큐. 자, 이 아이에이치큐는 제가 좀 약하게 봤는데요. 어, 역시 어제 제가 댓글을 남겼습니다. 아이에이치큐는 시초가를 기준으로 조금만 플러스가 나오면 바로 매도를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얘기대로, 어, 바로 약간의 플러스 때 바로 매도를 해서, 어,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아이에이치큐가 좀 약했죠. 나머지 빅쓰리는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엘비세미콘, 에이치디 테크놀로지, 그 다음 에코 마케팅은요, 여러분 계속 꾸준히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자, 꾸준히 관심을 가지시고요. 제가 어저께 이 종목들을 말씀을 드리고 나서 제가 솔직히 잠을 제대로 못 이뤘습니다. 어, 열두 시 반까지 제가 잠이 안 와가지고 신경이 쓰여서요. 그래서 녹음을 한 이후에 밑에 댓글에다 계속 댓글을 남겼었습니다. 얼마에 사셔야 되고, 얼마에 파셔야 되고, 손절을 얼마에 하시고. 제가 원래 구체적인 종목 추천은 잘 안 하거든요. 어, 왜냐하면 이게 사실 부담스럽지 않습니까? 어, 잘하면 조금, 어, 자, 좀 잘 맞았네 정도고, 못하면 저 멍청한 놈 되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어, 종목 추천을 웬만하면 이게 뭐 유료 방송도 아니고, 어, 참 쉽지 않습니다. 전에 말씀드린 대로 주식은 열 번 투자해서 여섯 번 이기면, 이거는 잘하는 거라 말씀드렸죠. 한 달 기준이 아니고 십 년, 이십 년 기준으로 봤을 때요. 그거 쉬운 거 아닙니다. 열 번 중에 반만 맞아도 대성공입니다. 십 년, 이십 년 기준으로 하면요. 자, 어, 그 빅쓰리는 계속 관심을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엘비세미콘은, 어, 원래 제가, 어, 단타를 자신 있으신 분들은 단타를 치셔도 됩니다. 엘비세미콘은. 근데, 어, 단타가 자신 없으신 분들은요, 그냥 기다리십시오. 기다리시고요. 어, 엘비세미콘은 뭐 저는 한 오천팔백오십 원, 육천 원 정도, 육천 원 전후 요 정도 가격 오면 저는 매수하겠습니다. 지금은, 어, 너무 변화폭이 너무 많기 때문에 좀 엘비세미콘이 어느 정도는 좀 자리를 잡으면 그때 진입을 하는 게, 어, 단타가 능하지 않으신 분은 그게 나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에코 마케팅도 역시 에너지가 강하죠. 자, 장 초반에 쫙 빠졌다가 다 끌어올렸습니다. 그죠? 아이에이치큐 테크놀, 아, 저, 저, 저기, 에이치비 테크놀로지도 빠졌다가 바로 다 끌어올려 버리죠. 그거는 뭐냐면은 그만큼 메이저 세력들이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장막판에는 이제 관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나중에 정말 장이 돌아서면 이런 종목이 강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우선은 이런 종목으로 위주로 매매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어, 그 외에 나머지 종목들은 지금 지수가 빠지면 같이 빠지기 때문에 지금은 먹을 게 없습니다. 힘도 없지 않습니까? 빌리빌리 하지 않습니까? 전부 다 종목들이, 그죠? 더 빠질 가능성도 좀 있으니까요. 어, 매 현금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조금 더 관망을 하시고요. 적어도 삼월 한 이십 일 정도까지는 좀 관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미국 에프오엠씨 회의, 이 회의가 이제 시작될 무렵까지는 좀 관망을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 주는 좀 우리나라 옵션 만기일도 있는데 미국 에프오엠씨 회의까지는 그대로 연결돼서 아마 눈치 보기 장세가 펼쳐질 거고요. 또 경우에 따라서는 악재가 돌출되면 순간 또 확 빠지는 수가 있으니까, 어, 아직은, 예, 관망을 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이 빅쓰리 요 세 종목은요, 외국인 기관 수급 동향을 체크하시면서, 어, 어, 오늘 사실은 좋은 저점, 어, 저, 바닥에 나온 것 같습니다. 오늘 조, 좋은 저점 지점이 나온 것 같은데 제가 너무 부담을 가져서 가격을 너무 제가 낮춘 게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듭니다. 어, 저는 아침에, 예, 그렇습니다. 어쨌든, 어, 이 종목들 계속 유심히 체크하시면서요. 어, 단타를 치고 싶으신 분들은 조정시에 단타를 치셔도 되고요. 수급 동향을 잘 체크하시면서 이 빅쓰리는 꾸준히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에이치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나 엘비세미콘 같은 경우 이런 종목들은요, 에코 마케팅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즘은 대부분 종목들이 실적이 다 전년도에 비해서 다 떨어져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세 종목은요, 실적이 전년도보다 더 상승을 하고 있어요. 오히려, 오히려 우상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메이저의 수급이 몰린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세 종목은 어, 꼭 공부를 하셔서 어, 좋은 지점에서 매수를 하셨어요. 단타를 치시든 단기 매매를 하시든 아니면 뭐, 어, 이 종목의 지수가 바닥에 놓을 때까지는 이런 종목을 계속 관심을 가지시고 매매를 하셔도 괜찮습니다. 다른 종목이 지수 자체가 바닥에 놓을 때까지는요.